어떻게 이렇게 예쁜 앨범을 만들 수 있었던 거야, 자니스에서? 야마하트 하고 있는 사진. 물을 빵 하고 터트리고 불을 뿜고 분수가 나오고 불꽃놀이를 터트리는 그런 콘서트 보신 적 있으신가요? 할 수 있는 것과 잘하는 것과 니네가 보고 싶은 것을 다 보여준 완벽한 공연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드디어 일본에 갔다 왔기 때문에 일본에 가서 사왔던 거를 조금 같이 풀어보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일본에 가서 쉬는 날에 자니스샵을 갔다 왔어요. 일단 첫 번째 저의 일정, 쟈니스샵. <laughs> 두 번째 일정은 쥬핫사이를 갔다 왔습니다. 뭔가 이제 운 좋게 날짜가 맞아줬기 때문에 쥬핫사이를 갔다 올 수 있었고, 정말 너무 일생의 추억이었습니다. 쟈니즈 너무 좋지 너무 좋지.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자니스샵과 쥬핫사이에서 사온 물건들을 같이 뜯어보려고 합니다. 바로 쥬핫사이 굿즈부터 보시죠. 이건 사실 쥬핫사이에서 가서 산 건 아니고 미리 산 거였죠. 이거는 저희 요코코께서 만드신 미산가입니다. 지금 하나 차고 있고 저는 두 개를 샀기 때문에 하나가 더 있지요. 하하하. 그리고 두 번째는 완전 귀여운 새로운 치비가 나왔어요. 예! 검정색! 원래 기본도 있었지만 금발머리, 새로운 치비 안 살 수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붙여놓고 보니까 얘 원래 치비가 볼터치가 하나도 없어져 있네요. 정말 다 어디 간 거지? 그리고 콘서트 가서 뭘 샀냐면 갈채 앨범을 샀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심지어 이거 진짜 안 뜯었어요. 이거는 사고 그대로 이 타워레코드 봉투에 <laughs> 넣어서 콘서트를 보고 왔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이번 콘서트장에서 갈채를 산 경우에는 이 특전인 이 깃발을 줬습니다. 오로로로로로로 이런 느낌입니다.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무튼 갈채 앨범부터 한번 같이 뜯어볼까요? 이거는 저도 안 뜯어봐가지고. 야, 야, 여러분 이 청량함 믿기십니까? 예쁘다. 아, 사진도 진짜 완전 예쁘지 않냐고. 사진 뭔데? 아, 이거 뭐야? 오케이, 무시. 그리고 요거. 요게 완전 생산 어쩌고 반. 완전 생산 한정반인가 보다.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렇군요. 이렇게 구조가 많은 일본 앨범 처음 보는데? 아, 이렇게 여는 거고? 이거 버리고? 뭐야? 왜 이런 게 있는 거야? 뭐야! 뭐야, 여러분 여기 문답이 있어요. 나만 몰랐어? 야, 약간 이거 자니즈에서 나오기 힘든 해자 앨범이라고 생각하는데 좀 앨범다운 앨범인데요? 원래 보통 CD만 띡 하나 들어있으니까. 여러분 이거 미쳤잖아요. 이거 18 라이브 세션. 제가 이거 예고편 보고 기절했다가 3일 뒤에 일어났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예쁜 앨범을 만들 수 있었던 거야, 자니스에서? 자니스샵에 갔다 와서 살짝 남들보다 빠르게 포트레이트 시리즈를 사왔어요. 짜잔! 이거는 무슨 바인더였던가? 바인더여서 야마다료스케가 있는 샵사들은 제가 다 사왔습니다. 여기는 단체만 꽂았어요. 이번 거 단체만 꽂았고 다른 것보다 정말 사진이 개존기입니다. 이게 작년 포트레이트 시리즈를 생각하고 가서 그런지 <laughs> 정말 멋진 퀄리티의 사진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자니즈가 그걸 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니즈. 이것도 샀어요. 요 뭔가 샵사 사이즈, 샵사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의 파일이에요. 어디다가 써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진이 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어서 샀습니다. 그 다음은 이 플레이크 실을 샀습니다. 플레이크 실은 트위터에서도 한창 논란이 되었지만 보시면 멤버들이 야오토메 히카루를 형상화하고 있다고 되긴 하는데 사실 진짜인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한번 다 맞춰보긴 했는데 조금 억지인가 싶어가지고 근데 뭔가 하려는 노력은 보이는데 그럴 거면 숫자 수를 정확히 맞춰줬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플레이크 실을 진심 이렇게 뜯기는 게 맞냐? 보통 스티커 넣는 OTP는 이거 찍찍이 안 쓰지 않냐? 개빡쳐. 이거는 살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딱 실물을 보는 순간 아, 이건 사야 해! 하고 샀습니다. 특히 가장 귀여운 사진은 요 샵사 사진에도 있는데 요 야마하트 하고 있는 사진이 정말 너무 깜찍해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저 사진은 이번에 나온 샵사에 있습니다. 이번에 나온 샵사. 요 장면이죠. 요 장면에 이때 찍힌 사진이 딱 플레이크 실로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진을 보는 순간 그러면 야마하트한 사진이 어딘가에 굿즈로 뽑혀 있을 텐데 라면서 이제 이렇게 돌아다녀 보니까 저 플레이크 실이 제 눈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샀습니다. 정말 귀엽지 않나요? 솔직히 이번 포트레이트 시리즈는 사진이 너무 예뻐서 도저히 안 살 수가 없었기 때문에 사왔어요. 그 다음은 바로 칸쟈니 플레이크 실도 샀습니다. 칸자니도 이제 똑같은 구성으로 팔고는 있는데 바인더가 칸쟈니 바인더까지 사고 싶진 않았어. 그러면 내 짐이 너무 무거워졌기 때문에 그래서 칸쟈니 바인더는 안 샀고 칸자니는 요 플레이크 실만 샀습니다. 한번 뜯어봅시다. 아, 쓰레기 같은 싸구려 OTP 쓰고 개빡치네. 정말 귀엽네요. name 스티커는 핸드폰 뒤에 붙여야겠어요. 이렇게 자니스샵과 쥬핫사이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쟈니스샵에 갔다 온 영수증은 이거 약간 인증하는 게 또 <laughs> 다들 하신다길래 이렇게 뱀을 잘 뽑아왔습니다. 새로 이전한 쟈니스샵은 그 시부야역에 내려서 츠타야 쪽으로 건넌 다음에 바로 한 옆 건물쯤이에요. 많이 안 걸어요. 바로 앞에 있고 거기서 이제 뭔가 사람들이 서성이고 있는 <laughs> 지하로 내려가면 뭐 예약한 그 코드를 보여달라고 해요. 그러면 이제 보여드리면 입장을 시켜서 줄을 세운 다음에 아일랜드 스토어 먼저 들어갔다가 거기서 한번 결제를 하고 쟈니스샵으로 가게 되는 구조인데, 아일랜드 스토어에서 나만 아무것도 안 사기에는 조금 머쓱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미치 샵사를 샀습니다. <laughs> 기승전 미치. 하지만 이 비주얼 이거 안 살 수 있나요? 이거 안 살 수 없지. 아무튼 미치 너무 예뻐서 홀린듯이 샀고, 그리고 그 야마다료스케 아크스타도 하나 더 샀습니다. <laughs> 왜냐면 이제 그 드라마 컬렉션을 지나고 있는데 아 이거는 사야 돼! 이거는 천엔의 행복이야! 하고 하나 더 샀어요. 아 그리고 이번에 일본 가가지고 요거를 샀습니다. 요거는 그 아크스타 케이스라는 건데 백엔샵 가면 다 팔아요. 이렇게 넣어놓고 다니는 겁니다. 저의 귀여운 마루야 코스케 아크스타를 보세요. 그렇게 해서 쟈니스샵으로 이제 이동을 하면 그 자니노에서 나온 딱 그 길이에요. 뭔가 와본 느낌이었어. <laughs> 자니노에서 봤으니까. 그래가지고 그 키오스크에 있는 바코드들을 핸드폰으로 찍어서 장바구니에 담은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한 번에 QR코드 만들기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QR코드를 만든 다음에 거기 이제 영수증을 만드는 기계가 있어서 거기다가 QR코드를 찍으면 영수증이 이렇게 뽑혀요. 그럼 그걸 가지고 가서 캐셔에서 계산을 하면 저쪽에서 기다렸다가 받으라고 해요. 그러면 그 이제 번호편이 이렇게 뚱뚱뚱뚱뚱뚱 뜨는 그곳에 가가지고 한 150시간 정도를 기다리면 저의 샵사 100장을 <laughs> 준비해 주신답니다. 그 사실 그 샵사를 주실 때 이렇게 한 장 한 장씩 보여줘요. 이렇게 주문하신 샵사입니다. 이거 맞으시죠? 확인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는데 제가 사실 92장을 샀어요, 이번에 샵사를. 그래가지고 나 92장 어떡하지? 정말 정말 주시는 건가? 정말 다 보여주시는 건가? 그냥 빨리 나가고 싶은데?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딱 마침 50매 이상이면 안 보여주신다고. <laughs> 50매 이상이면 그 이제 틀렸을 때 2주 안에 영수증인가 갖고 오면 그거 바꿔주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50장이 넘으면 저희들도 맞게 샀는지 안 맞게 샀는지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분들이 프로시니까 저는 자니즈를 믿어요. 이렇게 쟈니스샵을 갔다 왔습니다. 쟈니스샵에 갔다 온 후기는 저는 계속 자니노 채널에서 보거나 그 헤이세이점프 영상을 보면서 아 정말 저 QR코드를 찍는 방법이 최선인가라는 의문이 계속 있었거든요. 근데 해보니까 그게 최선이에요. 그 QR을 찍으면 그 앞에 사람들이 바글바글 하지가 않아. 혼잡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조금 쇼핑하기가 좋았고, 사진 촬영은 전부 불가능해요. 그 안에 내부는 사진 촬영이 전부 불가능하지만 맨 마지막에 그 사진을 기다리는 공간, 그 공간에는 사진 촬영이 가능이라서 이렇게 포토존이 있습니다. 뿅! 포토존도 뭐 되어 있고 조금 웃기긴 하지만 여기 앞에 사람들이 앉아있어서 절대 이 앞에서 사진을 찍을 수 없어요. 이 자니즈는 바보야. 안 찍어본 거 아니야? <laughs> 사진 어떻게 찍으라고 여기다가 포토존을 만들어놨냐고 이 바보들아. 아무튼 그래서 이거 포토존 약간 좀 수치스러운데 이러면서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치고 가면서 사진을 이렇게 잘 찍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첫 번째 참전인 쥬핫사이를 갔다 왔어요. 저는 그 리산 두 번째 날 갔다 왔는데 그 전날은 요코하마가 비가 진짜 많이 왔어요. 근데 제가 간 날은 날이 너무 맑아서 이제 입장을 했는데 너무 죽을 것 같은 거예요. <laughs> 한 2시간 정도 가만히 앉아있어야 됐는데 너무 뜨겁고 저희가 양산은 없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양산을 다 쓰고 계시더라고요. 후회가 됐었고 <laughs> 칸쟈니 콘서트는 어땠냐면 정말 물을 빵 하고 터트리고 불을 뿜고 분수가 나오고 불꽃놀이를 터트리는 그런 콘서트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봤어요. 그거를 칸쟈니가 해냅니다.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너무 준비를 열심히 하셨고 이번에 캔자니도 하고 렌자도 했단 말이에요. 저는 사실 캔자니는 저 살면서 못 볼 줄 알았어요. 제가 뭔가 두 번 다시 안 하겠지라는 <laughs> 생각을 갖고 있었어가지고 살면서 한 번도 못 보고 죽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눈 감았다고 떴는데 교복 입고 캔자니가 딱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죽기 전에 이거를 내 눈으로 보는구나 라는 생각에 정말 좋았습니다. 정말 많은 거를 해주려는 느낌이 들었어요. 아, 뭔가 콘서트 기획이라는 것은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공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옷을 정말 빨리 갈아입으시더라고요. <laughs> 눈 감았다 뜨면 옷 갈아입고 눈 감았다 뜨면 저기 뒤에 나와있고 너무 신기했어. 그리고 또 이제 감동적이었던 거는 맨 마지막에 이제 멤버들이 한 명씩 올라와서 소감 멘트를 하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모든 콘서트에 다 있잖아요. 근데 그때 7만 명이 다 동시에 야광봉 색깔을 그 멤버 색깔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게 너무 감동적이어가지고 마루짱이 그날 울었어요. 제가 간 날. 왜냐면 7만 명의 그 주황빛이 정말 아름다웠기 때문에 안 울 수가 없었어요. 근데 마루짱이 우는 걸 보고 저도 완전 울어가지고 아 이러면서 봤어요. <laughs> 그리고 꾸라가 올라왔을 때는 꾸라가 이제 아, 나 올라왔다고 초록색으로 해준 거냐면서 이제 원래 색깔로 다 돌아가시라고 말을 했는데 사람들 진짜 다 바꾸는 거야. <laughs> 너무 놀라가지고 사람들 진짜 바꾸는 거야? <laughs> 보고 있었는데 이제 한 절반 정도 바뀌니까 이제 꾸라도 당황을 해가지고 아, 다시 돌아와 달라고 했거든요. 근데 딱 그 말 하자마자 한 5초 정도 7만 명이 동시에 그 펜라이트 색깔 그 버튼 누르는 소리밖에 안 들리는 거예요. 이 소리밖에 안 들려가지고 뭔가 무섭고 귀엽고 되게 웃겼어요. 사실 세슌 파이어웍스 노래 듣자마자 다들 생각하시지 않으셨습니까? <laughs> 아, 이 노래는 콘서트 때 폭죽을, 불꽃놀이를 정말 터뜨리겠구나라는 생각을 다들 예상은 하셨을 것 같은데 세슈 Fireworks 부를 때 그 하나비를 터뜨렸어요. 근데 정말 너무 아름다웠고 너무 많이 터졌고 그 밤하늘에 폭죽이 빵빵빵빵 있는데 그 밑에 멤버들이 있는 모습을 내가 내 눈으로 보다니 라는 생각에 <laughs> 눈물이 정말 끊이지 않았어요. <laughs> 엄청 울면서 봤거든요, 저. 아무래도 처음 본 거다 보니까. 계속 멤버들이 하시는 말이 그거잖아요. 최고의 경치, 막 잊을 수 없는 경치를 보여줘서 고맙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거야말로 저희 쪽에서 할 말이 아닌가. 저는 정말 그런 콘서트를 처음 봤고 제가 이 아이돌 그룹을 좋아해서가 아니라 제가 여태까지 본 모든 공연 중에 정말 가장 기획력이 높은 공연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모든 역사를 다 담았었고 할 수 있는 것과 잘하는 것과 니네가 보고 싶은 것을 다 보여준 완벽한 공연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리고 가장 <laughs> 이번 콘서트의 가장 핵심! 쟈니즈 메들리! 가장 논란이 됐던 <laughs> 쟈니즈 메들리는 알고 있었어요. 그 뭐 부른다고 하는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쟈니즈 메들리는 뭐 부르지? 하고 찾아봤었는데 우브러브가 첫 번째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laughs> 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너무 잘하셨어요. 하지만 이제 이렇게 하고 딱 하는 순간 그 7만 명이 다 약간 아! 하면서 웃는 걸 제가 봤기 때문에 <laughs> 정말 좋은 분위기였습니다. 그렇지만 DVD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빨리 콘서트 DVD를 사고 싶어요. 콘서트 갔다 와서 이렇게 DVD 사야지 <laughs> 라고 했던 적은 처음이에요. 살면서 이럴 수도 있구나. 너무 좋은 공연을 갔다 오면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거를 느꼈습니다. 쥬핫사이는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많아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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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번 주 렌자일기에 요코가 쓴 말은 제가 똑같이 해줄 수 있는 말이에요. 정말 나야말로 일생의 추억이었다라는 느낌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일본에서 사온 것들 하울과 저의 간단한 쟈니스샵, 간단한? <laughs> 쟈니스샵과 쥬핫사이 갔다 온 후기를 풀어보았습니다. 어떠셨을지는 모르겠네요. 혹시 새로 생긴 쟈니스샵이나 쥬핫사이를 갔다 오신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어떠셨는지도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같이 나누고 싶어요, 이 마음을. 아무튼 저는 행복한 오타쿠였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행복한 오덕질 하세요. 안녕!